이쪽까지도 다 탈모가 진행이 돼서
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모발이 굉장히 적은 그런 상태인 경우도 꽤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최적의 어떤 이식 그 시기를 고른다고 하면
그거는 굳이 그러실 필요는 없습니다. 증상을 조절하는 약이지 탈모약을 먹는다고 예방이 되는 건 아니고요. 부작용도 있는 약이고 그런 위험 부담을 안으면서 내가 탈모도 없는데 예방 차원에서 복용하실 필요는 없고요. 약간 무의미한 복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솔직히 모발이식의 최적의 시기라는 거는 딱히 존재하진 않은데요.
여성분들 헤어라인의 경우에야 당연히 그냥 하고 싶을 때 하시면 되는 거고요.
근데 만약에 탈모가 많이 진행된 분들은 얘기가 좀 다를 수 있는데요. 모발이식 전에 혹시라도 회복할 여지가 있는지를 잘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. 솜털밖에 안 남은 상태에서 이식을 하는 거랑 그 솜털이 조금이라도 더 회복이 돼서 이식을 하게 되면 나중에 모발이식 후에 생기는 그 밀도가 다릅니다. 훨씬 더 풍성하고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거든요. 돌아가는 길이긴 한데 한 6개월에서 1년 정도면 웬만하면 결과가 나옵니다.
제가 봤을 때 최적의 어떤 이식 그 시기를 고른다고 하면
치료를 시작하고 6개월에서 1년 후 진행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제일 흔한 경우는 결국에는 본인 컨디션이죠. 질병이라든가 굉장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수술 같은 거를 견디기 힘든 몸의 상태일 경우에는 당연히 수술을 미루시는 게 맞고요. 또 탈모 진행이 너무너무 많이 돼가지고 이쪽까지도 다 탈모가 진행이 돼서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모발이 굉장히 적은 그런 상태인 경우도 꽤 있습니다. 이런 분들의 경우에는 어느 정도는 필수적으로 회복을 조금 시켜놓고 이식을 진행하는 게 더 맞다고 보고요.
실제 모발 영양제가 뭐 대단히 큰 효과를 발휘하진 못하지만
교과서에서도 어느 정도 인정할 정도로 효과가 있다고 밝혀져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샴푸? 글쎄요.
이건 제 개인적인 의견일 뿐인데요.
논문이라든가 책을 찾아봐도 샴푸에 대한 뚜렷한 내용이 나와 있는 건 없기 때문에 크게 긍정적이지는 않고요. 우리 가정에서 흔히 하는 레이저 기계들이 있죠. 이거는 의외로 어느 정도 효과가 입증된 제품들입니다. 그 외에 뭐 마사지 기계라든가 이런 것들, 거기에 이제 탈모를 치료한다는 어떤 뚜렷한 목적, 기대 이런 거를 갖고 접근하시는 거는 저는 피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. 그 두피 상태라든가 혈액순환 이런 거를 그냥 개선한다. 그럼으로써 약간의 도움이 되지 않을까, 요 정도 기대로만 접근하시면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인터넷에서 특히 많이들 말씀하시는 게 탈모는 그러니까 불치병이다, 치료될 수 없다, 난 끝났어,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단에 맞는 치료를 꾸준히 진행을 한다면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가끔 본인 탈모가 맞는지 아닌지도 모르고 그냥 단순히 M자 좀 있고 정수리 살짝 비어 보인다고 아, 난 탈모인가 보다, 약만 그냥 타서 드시는 분들 있으세요. 이렇게 하지 마세요.
탈모가 맞는지 아닌지를 진단을 받아 보셔야 되고요. 자기가 어떤 치료를 진행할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좀 판단을 하면서 진행하시면 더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간단하게나마 탈모 유형별 치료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습니다. 혹시라도 추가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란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지금까지 연세모에버 원장 강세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